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고
건강한 요리.
<laughs> 여전히.
<laughs> 예. <laughs>
네, 오늘은 밥.
지견 스님이시고요.
아, 네, 지견스님입니다.
<laughs> 저는 지일입니다. <laughs> 네.
<laughs> 형제지간 아닙니다.
네, 아우 아니에요. 전혀 안 친해요, 우리.
<laughs> 자, 오늘은 밥 두 번째.
네. 시간. 네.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다 보면 뿌리 채소예요.
뿌리.
그죠?
야, 참 뿌리.
연근, 우엉, 감자, 고구마, 당근, 마.
<laughs> 네. 네. 감자, 고구마, 당근, 마. 네, 마까지.
물론 다 하셔도 되지만 뭐 없다고 또 저기 뭐 시장 보러 간다 그러면 안 되니까 항상 요리는 넣었다 뺐다는 할 수 있는 거니까 조절을 하시면 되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비록 이렇게 많이 갖다 놨지만 오늘 우리는 이 촬영 때문에 양을 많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줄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게 레시피에 뭐 하나씩 했다 해도 반씩 줄이는 걸로 할게요.
네. 네. 네.
자, 그래서 마는 나중에 하시고, 마는 원래 까면 이렇게 손이 가려워요.
네. 네. 아, 그거 정상이구나.
독성. 네.
네.
그럴 때는 설탕으로 이렇게 씻어서 하면 되고, 그다음에 쌀 씻을 때 뜬물 받잖아요.
네네.
뜬물에 담가 놓으면 돼요.
뜬물에 담가놓으면.
이건 근데 사실 마를 지금도 이렇게 끈적 나오잖아요.
네.
이런 걸 없애려면 뜬물에 담가 놓으면 돼요.
이게 좋은 게 아닌 거예요?
좋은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이 성분이 사라지진 않죠.
아.
그런데 이제 이렇게 늘어지니까 안 좋으니까 그렇게 하고, 만약에 쌀뜨물이 없다 그러면 밀가루 물을 조금 해서 넣으면 이렇게 들었을 때 끈적임이 없어지고 이렇게 가려운 게 없어져요.
보기가. 밀가루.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건 마는 다룰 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우선 요 나머지 5가지를 깍둑 썰기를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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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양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게.
네.
그리고 보다시피 네, 좀 이따 쓱 써줄게요.
요거는 소금? 네. <laughs> 네.
이 고구마, 감자와 달리 연근 우엉은 어때요? 식감이 좀 세죠?
그렇죠.
지금처럼 양이 적을 때는 그냥 해도 되고, 또 어린아이나 연세 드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익혀주지 않아도 되지만, 좀 그런 분들이 드신다면 따로 아예 좀 폭폭 삶아서 식감을 조금 부드럽게 한 다음에 사용을 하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레시피에는 사실은 이렇게 먼저 삶아서 하세요 하는데, 이렇게 쬐끄만한데 따로 삶고 이러면은 일이 많잖아요.
아. 그쵸.
그리고 우리는 또 젊은이라 아직 이가 튼튼하기 때문에 그냥 해도 사실은 향은 더 나요.
시간이 너무 걸리고. 네. 네. 네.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넣었지만 향은 많지 않은데, 지금 이걸 하면 제일 먼저 우엉향이 많이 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하니까 이거 이제 조절도 하시면 돼요. 누가 먹느냐에 따라서.
네.
그래서 이걸 다 이제 썰을 거예요.
네.
깍둑 썰기를 너무 크지 않게 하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연근은, 우엉은 네, 썰으세요.
네.
반만 하세요. 반도 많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서 뭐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 넣어도 되고 또 빼도 되고 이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이제 가을에 먹는다 생각하면 돼요.
네. 가을에.
네, 이렇게 해서 우엉 또 연근도 이렇게 해서 깍둑 썰기가 뭔지 모르는 건 아니죠?
아이, 제가 꽤 유치원은 나왔어요.
자, 이렇게 연근 썰어 놓고 그다음에 당근, 이제 풍미를 위해서 예쁘게 보이고 또 너무 밋밋하면 그래서 제가 당근도 좀 넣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당근도 이렇게 활용. 그다음에 고구마.
저희 밥 양을 봤을 때 감자 요만큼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프로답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쓰는 동안 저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네. 네.
물양 1대 1.2.
물량 1대 2, 1대 1.2.
자, 그런데 오늘은요, 뿌리 음식이다 보니까 여기서 뭐가 나오겠어요?
네. 네.
생것들이라 물기가 있죠.
네네.
그러니까 오늘은 1.1배 조금만 더 넣는다.
물을 조금 더
준다.
준다.
네, 1.2배에서 1.1배.
네. 1.2배.
네. 자, 그래서 이만큼 거의 전에 거랑 비슷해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해서 마는 아직 안 쓸었어요.
네.
그리고 쌀을 넣고 이번에는 그냥 맑은 물로 하는 거예요.
맑은 물로.
네.
지난 시간에 저희는 표고할 때는 이제 표고물로 했었잖아요.
네.
그죠?
자, 물 보세요.
네.
지금 쌀에 1.1배니까 거의 요 정도 해서 쌀 양보다 저번보다 그 버섯물보다 좀 작죠?
네.
안 작아요?
작아요.
네, 작은 걸로. 뭐 질든 되든 제가 알아서 잘 하니까 <laughs> 그건 걱정 안 해도 되지만. 자, 이렇게 하고 이걸 다 섞는 거예요.
네.
비율을 봐가면서 섞으세요.
네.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네. 고구마가 그래도 밥맛처럼 이렇게 나니까, 네.
이렇게 섞고 뭐 다 넣어도 될 것 같네요, 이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지난번 밥은 그냥 했다면 오늘은 뿌리 채소가 들어가서 이렇게 되면 밥이 싱겁거든요. 그래서 소금도 조금 넣고, 네, 소금을 조금 넣어서 이렇게 이제 이 여기에 나오는 물에서 너무 싱거워지면 맛이 없기 때문에 이제 간도 좀 들어가야 돼요.
그러겠네요. 아예 소금을 넣어가지고, 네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좀 맛있어지라고 참기름도 조금.
참기름도 아예, 오.
네. 그래서 참기름, 기름을 넣는 밥을 할 땐 주의할 거는 기름은 밑으로 가라앉아요.
네.
그래서 밥을 할 때 한번 꼭 저어줘야 돼요.
아, 그래요?
그렇지 않으면 밑에만 기름이 고여요.
중간에.
보통은 네, 물에 기름이 뜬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네, 지금은 떠 있어요.
그게 맞잖아요.
네.
근데 끓으면서 기름은 밑으로 내려가요.
끓으면 밑으로 내려가는구나.
네, 그래서 꼭 저어줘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불을 켜고 안 치고.
네. 불을 켜고, 네, 안 치고.
자, 이렇게 하고 우리는 끓기 직전에 마를 썰어서 모아두세요.
아우. 네. 네.
마는 빨리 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는 나중에 넣거든요. 이 냄비 우리가 아까 저번에 얘기한 그 압력솥은 중간에 못 열죠.
아. 못 열죠. 열면 큰일 나죠.
네, 그러면 마를 넣으면 안 되겠죠.
네. 네.
근데 우리는 냄비밥이기 때문에 중간에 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마를 미리 썰어 놓으세요.
근데 그러면 그거 할 때는 마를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당연하죠.
그럼 마가 너무 팍 익어버리나요?
네, 그냥 익기만 하면 되는데 다 부스러지겠죠.
아. 네.
익어서 압력에 의해서.
아.
여기다 이렇게 마는 좀 넣으셔도 괜찮아요. 마는 위를 보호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야채에서 이렇게 그 끈적끈적함이 난다는 건 위를 좋아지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위를, 네.
네, 그래서 이제 끓고 나면 한번 아까 기름 때문에 한번 저어주고 그 다음에 마를 얹어서 행주를 얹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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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행주 얹고 또 이렇게 솥단지 덮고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아, 네. 네. 얼른 엎으시죠.
어머, 끓어야 없지.
<laughs> 아, 끓을 때. 아까는 처음부터 하신 거 아니, 지난번에 <laughs> 좀 제가 정신이 없네요.
왜 이러세요? 정신 차리세요. <laughs> 네.
예, 표고할 때는 처음부터 이렇게 놓고 하신 것 같은 기억이 나가지고.
네, 다시 돌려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조금만 지나가면 이렇게 잊어버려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다시 보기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돈도 안 듭니다. 다시 보기. 그냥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저희의 촬영의 질을 <laughs> 높이는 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laughs>
은근히 그거 내가 인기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하게끔 해요.
그렇죠.
그죠?
맞아요. 이게 몇 번, 네.
조회수 안 나오고 이러면. 꾹꾹.
욕심은 없지만 관심을 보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표현하는 시대니까 댓글도 악성 댓글만 아니면 절대 환영합니다.
네. 댓글도.
<laughs>
<laughs> 우리 악성만 달리는 거 아니에요? 아, 악성보다 네, 없긴 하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없었는데.
저 너무 혼내키지 말라는 건 있더라고요, <laughs> 스님께.
스님 팬일 거야.
<laughs> 네. <laughs> 네, 스님, 이제 또 막 이게 김이 나는데요?
네, 맛슬고 수다 한번 떨었더니 끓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열어서 보세요.
그렇군요. 네.
저어주고 봐세요.
네.
기름이 없어졌죠?
와, 정말 없어지는데.
기름기 어디 갔어요?
<gasps> 근데 이게 밥 냄새가 또 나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또 나죠?
네.
그다음에 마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위에다 살짝 얹고, 자, 저번 시간에 했던 대로 불은 줄이고 이제 지금 이 정도 양이면 물을 또 5번 정도 갔다가 갈 거예요.
야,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행주 물 수분 조절하기 위해서 덮고 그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네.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든,
5분, 예, 5번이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돼서 다시 3번으로 가서 이제 잃어버리고 다른 일을 하면 돼요.
태워요. <laughs> 네.
<laughs>
네, 이제 시간 지나니까 밥이 잘 된 것 같은 냄새가 솔솔 나는데요, 선생님?
네. 이렇게 원래 냄새를 맡을 때 이렇게 냄새는 바람에 의해서 가잖아요. 인위적으로 바람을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밥 냄새가 제일 맛있을 때 여는 거예요.
맞아. 네. 맛있을 때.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시간상 누룽지는 포기합니다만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열어보는 거예요.
네. 네. 네.
불 끄고 네, 익는다는 소리예요.
톡톡톡톡 소리가. 네.
자, 이렇게 보세요. 밥이 어때요? 쌀 화면에 보일까요?
네, 보일 거예요.
쌀 보세요. 하얗게 제대로 살아있잖아요.
네.
질지도 되지도 않듯이 이렇게, 그죠?
네. 네. 네네. 어우.
뜨거워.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비벼 먹어도 되고 영양가 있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되고 이렇게.
네. 네. 우리 근데 요번에 뿌리 음식에는 뿌리 저기 얘는 왜 양념장이 따로 없을까요, 스님?
네. 그냥 먹어도 되죠. 왜냐하면 소금이 들어갔고 그리고 기름도 들어갔죠.
아까 소금을 좀 넣긴 했죠. 기름도 넣고.
네. 그래서 이제 뿌리에 있는 영양소를 섭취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골고루 색깔도 예쁘고 좋죠.
네. 와.
많이 드세요.
와.
그래서 이렇게. 자, 고구마가 색이 예쁘게 나오네요. 그죠?
스님, 요번에는 밑에 조금 약간 노릿노릿하니 색깔이 보여요.
노리끼. 네, 이게 네, 스댕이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됐나 봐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스탱. 네.
이렇게 우리 전에 그 냄비 무슨 냄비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자,
스텐에 이렇게 해도 또 되고 스텐 냄비도 되고 그런 냄비도 되고 다 돼요.
스테인레스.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누룽지 얼마나 눌었을까요?
네.
보세요.
와, 살짝 눌렸네.
불이 네, 세지 않기 때문에 누룽지 냄새는 나지만 그렇다고 많이 누른 건 아니에요.
살짝. 네. 네네.
이 정도.
오, 오, 맛있겠다. 누룽지 먹어볼래요, 누룽지.
아니, 본 밥을 먹어야지 누룽지를 먹으면
안 되나요? 아유, 난 누룽지 더 좋아요.
화면 밖에서 먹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주로 가을철에 먹는다고 보시면 되는 뿌리밥이에요.
<laughs> 너무 맛있게 생겨서. 네. 근데 요즘 뭐 계절 상관없이 다 나오긴 하죠?
그래도 제철에 나오는
네. 영양가가 제일 많다.
네. <laughs> 그러면서 왜 물어요? <laughs>
네. 다른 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대신 여쭤봤습니다.
네.
아, 오늘 또 가을, 이렇게 가을에 뿌리에 굉장히 영양가가 많다고 말씀하셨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나온 이 뿌리 밥, 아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냄새가 지금 뭐 골고루 이렇게 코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얼른 끝내고 제가 한 숟갈 먹고 싶은 충동이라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많이 번다하게 하지 말고 저는 뿌리 채소가 이런 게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6가지를 했지만 사실 집에서는 한두 가지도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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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가지만 넣고.
네, 그렇게 해도 되니까 굳이 아유, 대여섯 가지를 어떻게 만들지 하지 마시고 있는 걸 활용하세요. 옛날에 우리 고구마밥, 감자밥도 있었잖아요.
꼭 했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흰밥을 먹기가 힘들었죠, 예전에는.
네, 그러니까 요즘은 잘 사는 사람이 잡곡밥을 먹고 못 사는 사람이 흰밥 먹는다 이런 표현을 써요, 사실은.
무엇이든 넣어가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을 생각하면 밥을 그냥 흰밥보다는 여러 가지 섞어서 또 이렇게 영양가 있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역시 또 색깔이 한 5가지 색깔이 이렇게 나니까 또 보는 것만으로도 눈도 아주 맛있다는 느낌이.
마 보세요.
네.
이렇게 불을 세지 않게 해놓으면 이렇게 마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살아있네요.
네.
네. 마를 나중에 넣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영양밥 저희 하고 있죠.
네, 이제 많이들 알고 있는 아마 곤드레를 가지고 하는데 곤드레 밥을 배우고 나면 시래기 밥, 나물밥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하는 방법을 아시게 될 거예요.
네. 시래기, 나물. 네. 다음 시간도 또 기대가 아주 많이 됩니다. 자, 오늘 건강하게 맛있는 저희 뿌리 밥 한번 여러분도 해서 드셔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